보겠습니다.
네. 가위가 떡졌네요.
진짜.
네.
자, 보겠습니다. 이제 그 접선의 방정식의 활용인데, 어, 접선의 방정식의 활용입니다. 자, 어, 포물선에 접하고 원래 문제가 뭐냐면, 자, y제곱은 십이 엑스에 접하고, 자, 접한다, 접하고, 그러면 접선을 구하라는 줄 알았더니 그게 아니라 얘 접하고 이 직선의 수직인 직선. 자, 이 문제를 해석해 보면 이 곡선에 접한다라고 하면 이 곡선이 이렇게 그려지는데, 이 곡선에 접한다고 했으니까 당연히 이런 이 접선을 구하라는 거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러면 접선을 구하려면 뭐가 필요하지?
접점.
그리고 기울기가 필요하지.
기울기.
그래서 접점을 줬나라고 쳐다봤더니 갑자기 뜬금없이 요 직선의 수직이다.
수직.
그러니까 이거에 접하는데 얘랑 수직이랍니다. 아, 그렇다면 얘랑 수직이니까 그러니까 얘가 요겁니다.
네.
요게 요거고 요게 우리가 원하는 건데 이런 모양이라는 거죠.
네.
그러면 우리가 필요한 건 접점이고 기울기인데 이 둘 중에 뭐를 준, 뭐를 준 겁니까?
기울기. 기울기.
그렇죠. 그럼 기울기가 얼마라는 거예요?
저쪽 곱한 게 마이너스 일.
그렇지. 어, 우리가 원하는 직선은 이 주어진 파란 직선과 곱해서 기울기가 마이너스 일이 나와야 되므로 이 직선의 기울기를 구해보면,
이, 마이너스 이분의 일.
그렇지, 기울기가 마이너스 이분의 일입니다. 따라서 우리가 원하는 검은 거의, 검은 거의 기울기는 이라는 거죠.
이. 네.
자, 그러면 이제 접점을 구하러 갑니다. 자, 접점.
네.
그러면 우리가 이 접점을 구하기 위해서 이 접점 위에 있는 점을 임의의 점으로 두어야 됩니다.
T,
그렇지. 이 같은 경우에는 t, 두지 마시고 포물선이니까 어떻게 두기로 했습니까?
네.
요걸 먼저 t로 잡으면 t,
아.
십이분의 t제곱이 되겠죠.
네.
어, 요렇게 잡으면 됩니다.
네.
물론 엑스 원, 와이 원으로 자꾸 문제를 풀어도 되긴 되는데, 어, 포물선 위에 있는 점이라면 요렇게 두고 합시다. 자, 그러면 자, 요거 이거 미분합니다. 이걸 미분하면 x를 미분하죠. 이와이 곱하기 dx분의 dy는 십이, dx분의 dy가 y분의 육 이렇게 되겠죠.
네.
그럼 여기에다가 뭐를 대입했을 때 t를 대입하면 t분의 육, 그렇지?
T를 대입했어.
그러면 요게, 요게 얼마가 돼야 한다고요? 요게 여기 이가 돼, 아, 미안.
이, 이,
요게 이게 기울기인데 미안합니다. 요게 기울기인데 이가 돼야 되기 때문에 y는 얼마가 돼야 한다? 삼이 돼야 하는 거지?
삼, 네.
그치? 그럼 이 점의 좌표가 얼마라는 거야?
삼,
삼. 따라서 삼, 얼마?
사분의 삼,
그렇지? 삼, 삼. 따라서 접점이 사분의 삼, 삼.
사, 어, 삼, 삼, 네.
어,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기울기가 이. 따라서 접선을 만들어 보면 y 빼기 삼은 기울기 이고 x 빼기 사분의 삼.
음,
이런 접선이 만들어진다 이 말입니다.
네.
이게 바로 접선의 방정식의 활용입니다.
네.
자, 그 다음에 조금 중요한 얘기를 해볼 생각입니다. 자, 활용인데 조금 주-, 이런 것들을 해야지만 어려운 문제를 풀 수 있습니다.
네.
이런 내용들을 모르면 어려운 문제에 접근을 할 수가 없는데, 자, 어, 어떤 문제가 있냐면, 어, 자, 지금 우리가 하는 것은 활용인데, 이런 포물선이 있답니다. y제곱은 사엑스라는 포물선이 있는데, 이 직선까지의 거리를 최소로 하고 싶어, 싶다고 말을 합니다.
네.
자, 이 포물선 위에 있는 점에서 이 직선까지의 최소 거리는 얼마냐라는 겁니다. 이 포물선은 우리가 그려보면 요렇게 그려집니다. 요렇게, 요렇게 그려집니다.
네. 네.
그러면 이 직선은, 직선은 y는, 그지? x 플러스 오이므로 y절편이 오니까 대략 이렇게 됩니다. 그러면 이 포물선 위에서 이 직선까지의 최단 거리는 가만히 쳐다보면 설마 여기서 이렇게 하는 길이보다는 한 요 근방 어딘가에서 여기까지 가는 거리가 최소 거리인 것 같은데, 수학에서 대충 때려잡을 수는 없으니까 어떻게 선생님 최소 거리를 잡겠습니까?
네.
자, 어떤 논리를 펼치냐면 이렇게 펼치는 겁니다. 얘를, 얘를 잘 보세요. 이렇게 쭉 끌고 내려옵니다. 밑으로.
네.
자, 쭉 끌고 내려오면 이렇게 될 겁니다.
네. 네.
얘를 쭉 끌어 당겼다가 딱 만나는 점이 있을 겁니다. 자, 그러면 이 점에서 바로 이 직선까지의 거리가 제일 작, 작습니다. 왜 그러냐면 비교해보면 되죠. 아까 이 점, 이 점에서 이 직선까지의 거리는 요거죠.
네.
그러면 이 길이랑 비교하면 뭔 거 맞죠?
네.
이 점도 보세요. 이 점에서 이 직선까지 거리는 이거죠.
네.
이런. 따라서 포물선 위에서, 포물선 위에 있는 점에서 이 직선까지의 최단 거리는 바로 어떤 점이 될 수 있다? 이 포물선 위에 있는 점에서의 접선이 바로 이 직선하고 평행한 그 점이면 된다는 거지.
네.
요지. 다시 한번.
네.
선생님, 왜 이 포물선에서 이 직선까지의 최단 거리는 어떻게 구합니까? 이 포물선 위에서의 접선이 바로 이 접선과 기울기가 같았을 때의 그 접선이다. 그래서 이 문제가 뭐로 바뀐 거야? 접선의 방정식 문제로 바뀐 거지.
네.
자, 그러면 아까 그 문제 기억나지? 그럼 봐봐.
네.
어, 선생님 왜? 이 점이 필요한데요. 맞아. 그러면 이 점, 그러니까 즉 이 점을 구하려고 했는데 이 점을 주지 않고 뭘 줬어?
기울기.
기울기를 줬지. 기울기 얼마?
일.
그렇지. 기울기가 일이지. 따라서 기울기가 접선의 기울기가 일인 이 점을 찾아내면 그 점에서 직선까지 거리 구하면 최소거리가 되겠지. 그래서 저걸 미분합니다. 이와이 곱하기 dx분의 dy는 사. 따라서 dx분의 dy는
y분의 이.
이분의 어, y, 이와이분의 일 이렇게 되겠죠. 아, 미쳤구나.
<laughs> y분의 이.
아, 왜 이러지? 자, 주소빈 같이. 자, 근데 얘가 뭐가 되냐면 일이 돼야 되는 거니까 y좌표는 얼마?
네.
이가 돼야 되고 y좌표가 이가 되려면 x좌표는 일이 돼야 되겠지.
이.
맞죠?
네.
그래서 일 콤마 이에서 이 직선까지 거리 구하면, 자, 이 직선 일 콤마 이 직선까지 거리 구하려면 저거 보이시죠? 루트 일 플러스 일 분의 x자리 일 대입하고 y자리 이 대입하면 이거죠. 그래서 루트 이분의 사. 그래서 얘는 이 루트 이가 답이 되겠죠. 그래서 최단 거리는 얼마가 된다고? 최단 거리는 이 루트 이가 된다. 이해되십니까?
아, 네.
무슨 말인지 이해되십니까? 어, 이렇게 활용 문제를 하는 겁니다. 중요한 문제죠.
진짜 잠깐만요.
어.
저거 뭐예요?
뭐야?
루트 저거 되는.
이게 뭐냐면 한 점에서 직선까지 거리를 구하는 공식이잖아.
진짜요.
까먹었어?
네.
자, 우리가 한 점에서 직선까지 거리 구하는 공식이 뭐냐면 어떤 직선이 있고요. 이 점을 알파라고 하고 이 직선을 에이엑스 플러스 비와이 플러스 씨는 영이라고 이렇게 모양을 저, 이렇게, 이렇게 모아야 돼.
네.
이렇게 직선이 모아져 있는 상태에서 한 점에서 이 직선까지 거리는 공식이 있습니다. 어떻게 구하느냐? 루트 x 앞에 있는 계수의 제곱, y 앞에 있는 계수의 제곱.
음.
요것분에 이제 요 x, y 자리에 얘와 얘를 대입을 합니다.
네.
절대값을 붙이는데 왜냐하면 거리이기 때문이죠. 그래서 a 알파 플러스 b 베타 플러스 c, 그러니까 알파를 여기에 대입하고 베타를 여기에 대입했을 때 요게 바로 요거의 거리가 되는 겁니다.
아.
그걸 쓴 겁니다. 알겠어요? 그래서 이 문제 풀 때 다시 한번 확인해 보세요. 자, 그 다음에
그리고 기울기가 평행하면 같은 거예요.
음, 그쵸. 기울기 같잖아. 기울기 같으면 평행한 거잖아.
네. 그럼 일치는 뭐예요?
일치는 완전 다 똑같은 거고.
다 똑같은 거. 아, 그 y 값도.
그치. y절편까지 똑같은 거지.
y 절편. 아.
직선이 평행하다는 것은 기울기만 같고 y절편은 다르다는 거지. 일치는 y절편까지 같다는 거야.
네네네. 음.
자, 이제 조금 어려운 얘기일 수도 있는데 매개 변수 방정식인데, 자, 매개 변수 방정식이라 매개라는 것은 연결해 준다는 말인데 무슨 소리냐면 예를 들면 보세요.
네. 네.
x가 삼 티 마이너스 오, 그 다음에 y가 t제곱 마이너스 이티입니다. 그럼 내가 되물어 볼게요. 지금 현재 x랑 관계 있는 건 t고 y랑 관계 있는 건 t입니다.
네.
그럼 내가 되물어 보겠습니다. x랑 y는 지금 관계가 있습니까? 없습니까?
관계 있죠.
그렇죠. 그게 무슨 소리냐면 x값이 변하면, 그렇지.
Y 값도.
왜냐하면 x값이 변했다는 말은 t가 변했다는 말인데 y는 t로 구성되어 있기 때문에 y값도 변한다는 말이죠.
네.
즉 그러면 x랑 y는 관계가 있다. 근데 문제는 뭐가 문제냐면 우리가 지금까지는 y는 예를 들어서 자 y제곱은 사 엑스 direct로 x랑 y가 어떤 다, 관계가 있는지 direct로 분명히 보여, 보여줬는데 지금은 한번 돌려서 볼 수 있는 거지.
네.
어, 선생님 왜 y가 x랑 관계가 있긴 있는데요? 있지. 어 근데 이게 지금 정확하게 x가 몇 배 되면 y가 몇 배 되는지 잘, 잘 모르겠지, 그지? 지금 같은 경우는 정확하게 x가 뭐 몇 배 되면 y가 되는 거 알 수 있잖아.
네.
그러면 이, 이랬을 때의 dx분의 dy, 즉 x랑 y가 direct로 관계가 있었을 때의 변화율과 x랑 y가 이렇게 간접적으로 direct가 연결되어 있었을 때의 dx분의 dy, 그걸 어떻게 구할 거냐가 바로 핵심 관건이지.
네. 네.
그건 어떻게 구하는지 배웠지?
네.
이제 요걸 어떻게 하겠냐 말이지.
네.
자, 그래서 이렇게 하겠습니다. 우리가 잘 들어보세요.
네.
dx분의 dy라는 것은 dt분의 dy 곱하기 dx분의 dt 이렇게 봐도 무방하지.
음, 네.
같지? 그러면 요거는 요거는 dt분의 dx분의 일이라 봐도 무방하지.
네.
역수니까. 그럼 봐봐.
네.
그럼 결국 내가 이걸 왜 이렇게 하는 거냐면 친구 잘 보세요. 결국 내가 여기에서 dt분의 dy와 dt분의 dx로 모습을 바꿨다라고 볼 수 있겠네.
네.
왜 그러냐면 내가 지금 현재 x가 직접적으로 연결되어 있는 건 t이기 때문에, 자 친구 이 말의 의미가 뭐냐면 y가 x가 변할 때 y는 몇 배 변하느냐 이런 뜻입니다.
네.
근데 지금은요 x가 t가 변할 때 x가 얼마나 변하는지, 즉 dt분의 dx밖에는 지금 몰라요.
네.
내가 이걸 뭘로 미분하냐면 t로 미분할 거거든. t로 미분한다는 건 내가 강조했어. t가 일 변하면 x는 얼마나 변합니까? 이 뜻이야.
네.
무슨 말인지 이해가 되지? 그럼 내가 여기서 구할 수 있는 것은 dt분의 dx를 구할 것이고 얘는요?
디티분의 디와이.
t분의 d. 그렇지. 따라서 각각 이 형태에서 내가 미분을 해서 얻을 수 있는 것은 dt분의 dx와 dt분의 dy밖에 안 되니까 걔네 둘을 활용해서 dx분의 dy를 구하겠다 이런 뜻이거든.
네.
자, 그래서 이걸 양변을 t로 미분하면 x를 t로 미분하는 거니까 dt분의 dx가 될 것이고 얘를 t로 미분하면 삼이죠.
네.
자, 얘를 t로 미분합니다.
dt분의 dy.
그렇지. dt분의 dy 이 티 마이너스 이.
이티 마이너스 이.
자, 그러면 이제 그럼 dx분의 dy가 dt분의 dy, 즉 dt분의 dy 이거 보이시죠? 이 티 마이너스 이. 그 다음에 dt분의 dx분의 일이지.
네.
그럼 dt분의 dx가 요거 아니야?
네.
그럼 삼분의 일.
일.
그렇지. 그래서 최종적으로 이 티 마이너스 이 곱하기 삼분의 일 이래 된 거죠.
네.
따라서 최종적인 결론, 결론 어, dx분의 dy는 삼분의 이 티 마이너스 이가 바로 이렇게 매개 변수로 나왔을 때의 변화율인 겁니다.
네.
자, 무슨 말인지 이해되시죠?
네.
오케이. 그래서 매개 변수의 방정식. 참고로, 참고로 이거 쌤, 전 엑스와이를 direct로 연결하고 싶은데요. 할 수 있어요. 어떻게 할 수 있냐면 여기 보시면 x 플러스 오 t는 삼분의 x 플러스 오라는 거죠.
네.
여기 대입하면 되잖아.
음.
그렇게 해서 이렇게 y랑 x direct로 만든 다음에 dx분의 dy 구하면 안 됩니까? 되긴 되는데 식이 굉장히 번잡해질 거야.
음.
이렇게 하면 쉽게 나오진 않을 거야.
네.
그렇기 때문에 그냥 이렇게 하는 게 정신건강에 좋을 겁니다. 그러니까 다만 이렇게 될 수 있지 않습니까? 될 수 있다고요.
네.
자, 됐고요. 자, 그 다음에 이번에는, 이번에는 지금까지는 이런 t로 이루어져 있는 매개 변수를 풀었다면 이제는 엑스와이가 너희들이 더럽게 싫어하는 삼각함수의 형태를 떴었을 때를 한번 해볼 생각입니다. 삼각함수로 나오면 쫄죠? <laughs> 아닌가? 아니 뭐야. 자, 보겠습니다. x는 마이너스 이 코사인 t, 그 다음에 y는 삼 사인 t. 어, 요거에 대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네.
자, 여기서 우리가 뭘 알고 싶은 거냐면, 자, dx분의 dy를 알고 싶습니다. 자, 그러면 x랑 t가 direct로, 아, 그러니까 x랑 y가 direct로 연결된 게 아니기 때문에 우리는 어쩔 수 없이 눈물을 머금고 얘를 dt 형태로, 그래서 dt분의 dy,
dt분의 dy, dx분의 dt.
그렇지, dx분의 dy, dx, 그러니까 dt분의, 그러니까 dx분의 dt, 에이!
에.
이런 주스비 같은 dx분의 dt가 되는데 dx분의 dt를 뭐로 바꿀 건데?
dt분의 dx분의 일.
그렇지, 그렇지. 최종적으로 그래서 dt분의 dy분의 dt분의 dx로 바꿨다.
네.
맞잖아.
네.
그럼 이제 얘를 양변을 t로 미분할 거야. 그래서 dt분의 dx는 삼각함수 미분법 이 sin t로 바뀔 것이고 dt분의 dy를 할 것입니다.
네네.
dt분의 dy, 어, 그렇지.
삼 코사인 t.
삼 코사인 t. 따라서 우리는 dt, dt dx분의 dt dy이기 때문에 요것분의 요게 되면서 최종적으로 이 sin t 분의 삼 코사인 t 요렇게 된 겁니다.
삼 코사인
이해됐죠?
네.
오케이. 자, 그 다음에 음, 어. 자, 그 다음에 근데 다이렉트로 이제 요걸 이용해서 실전에서는 어떻게 나오느냐, 접선의 방정식을 구하라고 하는데 너희들이 가장 싫어하는 매개 변수의 형태로 나타납니다. 친구 정신 차리세요.
네.
음, 자, 양산에 있는 고삼 가기 싫으시면 나중에 졸업장에는 그거 안 나오지 않습니까? 라고 한다면 그렇긴 하죠. 근데 아는 사람은 다 알죠. 졸업번호를 보면. 음, 졸업번호 다 지켜놔. 졸업번호를 보면 아는 사람은 압니다. 어? 이거 양산이네? 그래서. <laughs> 근데 누가 졸업, 졸업장 갖고 와봐. 번호까지 보지도 않잖아.
네.
그걸 노리고 이제 일단은 하는데, 음, 자기 만족이긴 하죠. 그것도. 자, x는 t분의 이, y는 t제곱 마이너스 일. 자, 이 사람이 뭐라 했냐면 이 곡선 위의 점에서 이 콤마 영, 이 곡선 위의 점 이 콤마 영에서 접선의 방정식을 구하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친구, 이 곡선이 어떻게 생겼는지 나도 잘 모르겠어요. 잘 몰라요. 근데 접선의 방정식을 구하라고 했을 때 필요한 것은 접점이고 그 다음에 기울기가 필요하죠.
네.
그럼 우리가 필요한 것은 dx분의 dy에다가 얘를 대입하면 되잖아요.
네.
그죠?
네.
그치? 자, 그래서 우리는 이 곡선이 뭔지는 모르지만 어쩔 수 없이 눈물을 머금고 뭘로 매개되어 있어요? t로 매개되어 있으니까 양쪽을 t로 미분합니다.
T.
그래서 dt분의 dx. 자, 분수꼴의 미분법인데 이거 배웠습니까?
네.
마이너스 t 제곱분의 이 바로 할게요.
네. 아, 네, 네, 네.
맞죠?
네네.
그 다음에 dt분의 ty는 dy지, ty가 아니고 이티가 되겠습니다. 따라서 이것분의 이것이므로 이걸 보면 마이너스 이분의 이티 삼승 약분시키고 다행스럽게 마이너스 t 삼승으로 dx분의 dy가 만들어진 거죠.
네.
자, 그런데 중요한 거 친구, 여기서 question 중요합니다. 그럼 여기다가 바로 이를 대입하면 안 됩니다.
네.
왜냐하면 잘 보세요. 이 이하 이는 x의 값이죠.
네.
근데 dt, dx분의 dy에서 필요한 건 t의 값입니다. 여기서 조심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였을 때의 그때 t의 값을 대입해야 되는 거니까 t는 일을 대입해야 되는 거예요.
네.
그래서 기울기가 얼마?
마이너스 일.
그렇지. 그래서 조심하셔야 됩니다. 게임 끝났습니다. y 마이너스 제로 마이너스 일 곱하기 x 빼기 이.
음,
자, 결론 조심해야 될 것은 이 점은 x의 값이지 dx분의 dt분의 dx분의 dy에서 나왔던 t의 값이 아니라는 거. 그거 조심하셔야 됩니다.
네.
음, 그거만 조심하시면 됩니다. 근데 안 조심이죠? <laughs> 아, 이게 안 조심해. 왜냐면 선생님이 이거 많이 하다 보니까 아는데 너희들 하다 보면 이거 하나마나 또 시간 없으면 바로 대답할걸? 근데 출제자도 그거 잘 알아. 그래서 내가 미리 얘기하잖아. 틀림없이 헷갈릴 거니까 조심해.
네.
얘기했다. 자, 그래서 어, 일단 우리가 뭘 했냐면 매개 변수에 대한 그 방정식을 해봤는데 어, 삼각함수 되어 있는 걸 하나만 더 해볼게요.
네. 네.
그지? 그래서 표정을 보니까 저놈이 죽여라. 나한테 이런 거 시키다니 이렇게 표정을 짓고 있는데 주소가 기운내라. 어, 양산 가기 싫으시면
네.
물론 양산도 많이, 많이 발전했더라. 가본 적 없지?
네.
어, 근데 학교 근처는 허 골판이던데. 자, <laughs> 참고하세요. 자, 웃기잖아. 야, 어디 가는데? 학교 가는데. 어, 학교? 우리 학교에서 만나자 했는데. 그죠? 정전 나보셨는데. 야, 너 왜 안 와? 어, 양산인데. <laughs> 아, 그래? <laughs> 그죠? 자, x는 이 코사인 시타, y는 사인 시타. 자, 이 곡선 위의 점, 위의 점, 마이너스 루트 삼, 이분의 일에서의 접선을 구하라. 근데 우리 나이가 되면 대학이 큰 중요한 게 아니었구나라고 생각이 들지만 지금 너희들 나이 입장에서는 배그가 중요하고 롤이 중요한 것처럼 맞잖아. 젊었을 때는 학벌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네.
나이가 들면 학벌보다 아, 이게 더 중요하구나 라고 느끼는 사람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나이 들어서는 뭐 그 서울대 출신, 뭐 그런 출신 별로 안 중요한데 너희들 인생을 시작할 때는 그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너희 간판이 되는 거거든. 신상 같은 경우에 보면 오, 신상이야. 오케이. 그럼 신상을 딱 보게 되면 디자인, 가격 이런 것만 쓴단 말이야. 중고는 뭘 봅니까? 실용성만 따지죠.
네.
시, 중고는요, 메이크보다는 얘가 작동을 잘 하라고 있는지 오래 갈 것인지 그 제품의 그 진짜 가치만을 보는데 신제품은요, 어, 엘지? 삼성? 어, 이런 거 따지잖아. 맞잖아. 휴대폰, 오, 삼성, 어, 오, 갤럭시 이렇게 따지잖아요.
네.
어, 그런 거 마찬가지. 그러니까 젊었을 때는 너희들이 간판을 보기 때문에 사실은 간판이 중요한 게 맞긴 맞습니다. 인정합니다. 음. 이제 나이 들면 별로 안 중요해요.
네.
<laughs> 뭐 돌아가? 잘, 잘 돌아가? 오래가? 이렇게 생겼어요. 네, 그래, 그런 거야. 자, 뭘 구하라고요?
접선.
접점 줬어, 안 줬어요?
줬죠.
기울기가 필요하지, 그지?
네.
보니까 무슨 곡선인지 나도 몰라요. 신경 쓸 필요 없어요.
네.
자, 그러면 이거 타원입니다.
네.
아, 신경 안 써도 타원, 타원, 타원.
네, 네.
자, 그러면 자, 이제 우리가 필요한 것은 dx분의 dy. 또 강조합니다. dx분의 dy라는 것은 dx분의 dt 곱하기 뭐예요? 원래는 원래는 그치?
디티분의 dt.
dt분의 dy가 필요한데
네.
요거를 뭐라서 역수를 취해서, 그죠?
네.
그래서 요거를 뭘로, 어, 이거 앞에 앞부분 됐지? dt분의 dx분의 일 이렇게 바꾸는 거죠.
네.
맞죠? 오케이, 곱하기 이제 이제 지금 한 번만 더 뭐, 끝, 끝날게. 자, 그럼 결국은 뭡니까 이게? dt분의 dx분의 dt분의 dy. 어우, 힘들어. 됐죠?
네.
세 번 넘기겠습니다. 진짜 진짜 확 그죠?
네.
그래서 이렇게 됐습니다. 자, 이거 구해보겠습니다. 자, 근데 망했습니다.
왜요?
왜 망했냐면 얘가 시타입니다.
음.
그러니까 t로 미분하는 게 아니고 뭘로 미분해야 돼요?
시타.
그렇죠. 어, 치타가 아니라 시타입니다. 그래서 얘를 시타로 바꿔야 됩니다.
디시타.
그렇죠. 그래서 이것도 시타로 바꿔야 됩니다. 얘도 시타. 자, 그래서 이거를 시타로 미분합니다. 따라서 d시타 분의 dx 혼란스럽죠? 저거 미분하면 마이너스 이 사인 세타.
네. 세타.
저걸 미분하면 d시타 분의 dy 코사인 세타.
코사인. 코사인. 코사인.
따라서 d시타 분의 dx분의 요거는 얼마가 됩니까? 마이너스 이 사인 세타 분의 코사인 세타 이렇게 됩니다.
네.
자, 그럼 친구, 이게 기울기인데 조심하셔야 됩니다.
네.
자, 마이너스 루트 삼 그러면 이게 이제 도함수인데 요 시타 자리에 마이너스 삼 대입합니까? 이제 기울기가 필요한데 아니라는 겁니다.
네.
여기서 필요한 건 시타고요. 여기서 준 건 x의 값이니까 x 저로 넘어가면 마이너스 루트 삼을 삼, 이 코사인 시타, 이때 그 시타의 값이죠.
저기.
저로 넘기면 코사인 시타의 값은 마이너스 이분의 루트 삼이 되는 거죠.
네. 삼. 네.
그럼 시타가 몇 도가 되는 거예요?
마이너스 삼십 도.
어, 그래서 각을 줬습니다. 시타가 뭐라 했냐면 시타가 영과 파이 사이라고 조건이 나와 있습니다.
네.
그래서
삼십, 마이너스 삼십 도.
야, 영 도와 파이 사이인데 마이너스 삼십 도가 왜 나오니?
아, 그래요. 아, 그러면 육분의 파이.
무슨 소리야? 자, 코사인, 이래서 코사인 그래프.
네.
자, 코사인 그래프를 그려보면 얘가 파이입니다.
네. 네.
얘가 이분의 파이죠. 이미 코사인이 음수가 나온다는 것은 구십 도를 넘어갔다는 소리거든.
네.
좌우 대칭을 이용하라 했지. 이 마이너스 이분의 루트 삼. 그럼 마이너스 이분의 루트 삼이면 요거, 요거, 요 각인데, 마이너스 이분의 루트 삼 각을 대칭을 이용하게 되면 이분의 루트 삼이 나온 각이 있을 거 아니야.
아, 네.
몇 도? 육십 도지.
네.
좌우 대칭일 거니까 이것도 삼십 도 간격으로 벌어져 있을 거란 말이야.
백이십 도?
그렇지. 백이십 도가 되겠지. 그래서 시타는 백이십 도가 되는 거야.
어. 그러면,
그래서 여기다가 백이십 도를 대입을 하는 거지. 그러면 요거는 마이너스 이분의 루트 삼일 것이고, 얘는 사인 백이십 도는 뭐랑 같죠?
아,
사인 대칭성 생각해. 육십 도랑 같은 거지.
네네.
그래서 마이너스 이 곱하기 이분의 일이 아니라 이분의 루트 삼.
이분의 루트 삼.
그쵸. 큰일 날 뻔했네. 그래서 약분되고, 음, 양심은 있네. 그죠?
네.
이분의 일로 된 겁니다.
네.
그래서 기울기가 이분의 일. 그러니까 이 문제를 풀 때 친구 봐봐. 앞단에서 삼각함수 이런 것도 좀 알아야 돼.
까먹었어요.
<laughs> 잘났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까지 했습니다.
네.
그래서 일단 우리가, 어, 이 접선에서